안녕하세요. 질문과 답변 백십 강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지난 그 백구 강에서 만들었던 어, 오 분 차트의 기준선을 어, 일 분 차트에서 나타내는 음, 그 수식에 대한 약간의 문제점이 있어서 어, 이번 시간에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 수식의 문제라기보다는 어떤 증권사의 시스템 문제인데요. 어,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것은 어, 오 분 차트에서는 오 분 차트의 봉 하나가 아, 일 분 차트에서는 봉이 다섯 개죠. 그래서 어, 일 분 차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모이면 이 다섯 개의 캔들이 어, 오 분 차트에서는 하나의 캔들로 나타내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우리가 시간 단위를 일 분 차트에서는 봉 한 개가 일 분씩 지나갔다고 우리가 간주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는 아홉 시 정각, 그 다음에 아홉 시 일 분, 이 분, 삼 분, 사 분, 오 분 이런 식으로 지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 varSince 함수를 사용해서 어, 우리가 오 분이 지났는지 예, 지나지 않았는지를 아, 봉의 개수를 이용해서, 즉 봉 번호를 이용해서 우리가 카운트를 해봤는데요. 아, 여기 나와 있는 이 캔들, 이 종목의 캔들을 보시면 어, 봉이 빠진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쭉 아래쪽에 보시면 시간이 나오죠. 어, 이 위치는 아홉 시 사 분, 요 아래쪽에 보시면요. 아홉 시 사 분, 오 분, 육 분, 칠 분, 칠 분 다음에 구 분 봉으로 넘어갑니다. 즉, 어, 아홉 시 팔 분 봉이 빠져 있습니다. 어, 이런 경우는 어, 거래량이 좀 적은 종목에서는 상당히 많이 발생하고요. 그다음에 거래량이 좀 많이 있는 그런 종목들도 이런 경우들이 에, 종종 발생을 합니다. 물론 이것이 아, 실시간으로는 표시가 됐다가 이제 에, 어떤 장이 종료 이후에 전체적인 데이터가 모이는 과정에서 빠진 건지 아니면 실시간 데이터에서도 이게 빠진 건지는 아직 제가 저도 이제 확인을 해봐야겠죠. 근데 아마 실시간 데이터에서는 아마 이게 나타났을 겁니다. 근데 이제 장이 장 종료 이후에 데이터가 아, 이렇게 저장이 되는 과정에서 아마 이게 빠지는 듯 빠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그 수식을 어, 적용을 하게 되면 좀 오류가 생기겠죠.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어, 이 위치가 지금 아홉 시 십 분 봉이 됩니다. 원래 구 분 봉에 이 라인이 표시가 돼야 하는데 구 분 봉이면은 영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열 번째 봉이 되겠죠. 그러면 구 분 봉에 표시가 돼야 하는데 아, 십 분 봉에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기, 아, 봉이 열 개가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의 봉이 됩니다. 원래 아홉 시 십 분 봉이라면 열한 번째 봉이 돼야 하는데 봉이 하나 빠지는 바람에 아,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아, 그 수식으로는 여기가 아홉 시 구 분으로 인식이 됩니다.
자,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에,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난번 수식을 어, 모든 종목에다 적용을 시키게 된다면은 이렇게 그 장 초반에 봉이 하나 빠지게 되면 전체적으로 봉의 개수가 밀리고 그다음에 시간도 밀리는 그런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오 분 단위의 계산이 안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하는데요. 자, 이런 것을 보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 지난 앞 시간에 에, 어, 우리가 수식 응용이나 수식 기초에서 어, 만들었던 시간 함수가 있죠. 그 시간 함수를 적용을 하게 되면 어, 이렇게 그 봉의 개수가 빠지더라도 어, 정확한 데이터를 우리가 얻어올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지난 차트에서 어떤 종가에 해당하는 그런 그 캔들이 빠지게 된다면 또 문제가 되겠지만요. 그렇지 않은 경우 시가와 종가는 어, 존재하고 중간에 빠지는 경우는 어, 우리가 시간 함수를 이용해서 어, 충분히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수식을 지금부터 한번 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수식 관리자 부르시고요. 새로 만들기 하신 다음에 질답 백구, 아, 백십 강으로 할까요? 백십 강이기 때문에 백십 강이라고 해놓고 백구 강 보완이라고 어, 부제목을 붙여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제목을 붙이지 않고요. 일단 조건. 자, 조건은 우리가 삼 퍼센트 조건이었죠. 그 해당, 어, 봉의 오 분 봉의 시가로부터 종가가 삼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 했을 때였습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는 적용할 때에는 봉이 완성된 이후에 표시하는 것이기 때문에 한 봉 전에 오 분 봉의 상황을 표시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한 봉 전은 n pre tc라는 그런 어, 함수를 썼었죠. 그리고 시간 단위는 오 분 봉의 한 봉 전. 자, 이 종가가 n pre to의 시가죠. 오 분 봉의 한 봉 전의 값 곱하기 일 점 공삼. 자, 이렇게 하면, 어, 오 분 봉에서 삼 퍼센트 이상, 아, 오른 그런, 음, 봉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value n 일 조건이 발생했을 때의, 어, 시가부터 표시해 보겠습니다. n p r e t 오의 오 분 봉의 한 봉 전의 값. 이렇게 하면, 어, 삼 퍼센트 이상 상승한 봉의 시가 라인이 되겠죠. 자, 이것을 복사하신 다음에요. 붙여넣기 하시고, 어, 똑같은 조건에서 이번에는 종가 라인. 그리고 수식 삼으로 가셔갖고 우리가 중심가도 있었죠. 자, 요거 한번 복사 아까 해놓은 것을 붙여넣기 하시고요. 수식 이에 있는 종가 라인을 또 복사를 해 오겠습니다.
그리고 괄호를 하나 붙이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 다시 붙여넣기, 괄호 닫고 나누기 이. 자, 이렇게 하면 중심 라인도 완성이 됐죠. 스케일은 가격, 작업 저장, 수식 검증. 아, 수식 일에 괄호가 필요하다고 나오네요. 어, value 끝에 예, 괄호가 없습니다. 여기도 괄호가 없고요. 그 다음에 수식 일에도 여기 괄호가 없겠죠. 수식 이에도 괄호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수식 삼에도 마지막에 괄호가 하나 더 있어야겠죠. 작업 저장, 수식 검증. 자, 스케일 가격으로 바꿨죠. 제가 한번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이 라인과 조금 차이가 있는 라인이 아마 표시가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표시가 되겠죠. 어, 지금 어, 금방 만든 것은 시간 단위로, 즉 아홉 시 십 분이 됐을 때는 그 이전의 값들을 이용해서 어, 그 다음 봉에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조금 헷갈리기 때문에 라인색을 조금 바꿔보겠습니다. 전부 다 파란색으로. 자, 이렇게 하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라인과 조금 차이가 있죠. 시가는 같지만 종가 라인이 다르기 때문에 라인이 다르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지난번에 했던 종목은 모아데이터라는 그런 종목인데 거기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그 빠지는 봉이 없이 전체가 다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구월 오일자로 우리가 시월 오일자로 테스트를 해봤었죠. 여기 보시면 라인이 똑같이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요 격차는 현재 봉에 표시되느냐 한 봉 다음에 표시가 되느냐의 차이고요. 가격은 똑같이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여기는 왜 그러냐면 어, 빠진 봉이 없기 때문에, 중간에 어떤 빠진 캔들이 없기 때문에 정확히 두 개가 다 같이 표시가 되고 있고요. 어, 금방 만들었던 케이씨에스라는 종목은 어, 빠진 봉이 하나 생기는 바람에 이게 전체적으로 다 밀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아, 이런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것은 아, 시간 단위를 봉의 개수로도 이용해 볼 수 있구나 하는 그런 식으로 어, 한번 생각을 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정확한 그런 아, 값을 가지고자 할 때에는 아, 시간 함수를 이용해서 한번 어, 차트를 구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더 간단한 것은 우리가 어떤 음, 이렇게 계산에 의해서 할 때에는 아, 봉의 개수를 개-, 어, 세서하는 것이 상당히 간단합니다. 봉의 개수가 하나의 단위가 일 분이기 때문에 그게 더 훨씬 간단한데요. 이렇게 봉이 빠지는 경우가 발생했을 경우는 아, 잘못된 데이터를 우리가 보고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시간 함수를 이용한 아, 이 수식도 어, 한번 같이 한번 올려보시고, 어, 테스트를 해보시길 음, 바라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그 함수에 대한 수식에 대한 아, 보완 작업을 조금 해봤습니다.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